기압 마사지로 피로 회복. 샤오미 Pangao 지능형 무릎 마사지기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기압 마사지와 적외선 가열 기능이 결합되어 있어 무릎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줍니다. 특히 38도에서 48도까지 조절 가능한 가열 온도는 추운 날씨에 더욱 유용하죠. 많은 사용자들이 이 마사지기의 진동과 가열 효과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무릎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사용하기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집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배터리 수명도 괜찮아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결론적으로 무릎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관절염 온도 조절용 온열 진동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어깨와 무릎 등 다양한 부위에 사용 가능하며 3단계 온도 조절 기능으로 개인의 취향에 맞춘 편안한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마사지기가 정말 효과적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긴 하루를 보낸 후에 피로한 관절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느낌이 좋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진동 기능 덕분에 근육 이완 효과도 뛰어나고 복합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우수하다고 하네요. 온열 기능 덕분에 따뜻한 느낌이 몸을 감싸면서 관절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것 같다고 하십니다. 사용 후에는 몸이 한층 가벼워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다고 하니 관절 통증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이 마사지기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발기압 다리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 이완에 도움을 주는 멋진 아이템입니다. 사용해보신 분들 대부분이 효과에 만족하고 계신데요. 특히 피로한 하루를 마무리할 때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마사지기의 360도 회전 기능 덕분에 다리 전체를 고루 마사지해주고 복합 재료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뛰어나요. 큰 사이즈라서 발과 다리 전체를 감싸주는 느낌도 아주 편안합니다. 여러 설정이 있어 개인 맞춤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다리 피로가 쌓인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전문 마사지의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